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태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하는 두 번째 파워 요가 시간인데요. 저번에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고 조금 힘드셨어요. 오늘 하는 수업도 첫 번째 영상과 오늘 영상을 조금 같이 합해 주셔서 하시면 시간이 금방 가실 거고요. 땀도 많이 나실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삼각자세에서 연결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매트 앞쪽에서 한 발자국 뒤에서 두 발을 가지런히 모아서 시작합니다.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양손은 옆으로 툭 내려놓으세요. 항상 서서 하는 우리 시작 자세에서는 숨 고르게 쉬고 가셨죠? 숨 한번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양손 머리 위로 합장해 주셔서 시선은 손끝 따라 그리고 배꼽까지 쏙 두 손 가슴 앞 스쳐 지나가면서 상체 천천히 내려가요. 이마, 무릎 혹은 정강이 가까이로요. 상체 반만 세워 올라올 때 가슴을 열어낼 거예요. 무게중심 앞쪽으로 가지고 가실 겁니다. 양손 바닥 넓게 짚어주시고 두 발 뒤로 멀리 보내요. 너울반지 자세 들어가실게요. 배꼽에 힘을 단단하게 줍니다. 그리고 내려갈게요. 힘드시면 무릎 발등 가슴입니다. 발등 내리면서 올라올게요. 머리, 가슴, 배 순으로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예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리는 거 잊지 마셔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멀리 보냅니다. 발끝을 세워주셔서 견상 자세예요. 이 수리야 나마스카라를 조금 모르시고 따라오신다면요. 왕왕왕 초보의 수리야 나마스카라를 한번 훑어보시고 오셔도 좋고요. 이 전편의 파워 요가 수업에서도 함께 진행을 해주시니까요. 한번 듣고 오셔도 좋습니다. 한 발 한 발 앞쪽으로 걸어 나올게요. 혹은 큰 걸음으로요. 상체 반만 세워서 가슴 한번 열어주셨다가 다시 한번 숙여봅니다. 깊게 내쉬는 숨으로요. 양손 뻗어 올라올게요. 발바닥부터 눌러주시면서 손끝 머리 위쪽까지. 그리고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면서 손끝 위로 올라오셨다가 양팔 옆으로 내리면서 둘. 이제 이어갈게요. 양손 머리 위로. 상체 숙여줄 때 크게 숨을 내쉬어보세요.
반만 세워 올라올 때 가슴을 열어주셨다가 양손 바닥 넓게 짚고 두 발 뒤로 멀리 보낸 플랭크 자세에서 이어갈게요. 여기에서 두 다리의 힘, 엉덩이의 힘을 조금 빵 쥐어주세요. 그 다음 두 발 뒤꿈치를 왼쪽으로 모두 틀어낼 겁니다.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어깨 밑에 내 왼손이 있으셔야 해요. 혹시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면 왼무릎만 뒤쪽으로 보내주셔서 내리고 가셔도 좋아요. 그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오른손을 내 가슴 위쪽을 스쳐 지나가면서 위쪽으로 뻗어주셨을 때, 자, 엉덩이에 힘이 풀리시면 손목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갑니다. 엉덩이 힘 단단하게 쥐어주셔서 체중을 위쪽으로 끌어올려주세요. 손을 뻗어내는 게 힘드시다 하시면 골반 잡아주셔서 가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5번 숨 쉬고 갈게요. 5, 4, 3, 2, 1. 무릎 내리고 가셔도 됩니다. 가능하시면요, 오른 다리를요, 내 앞쪽까지 가지고 오실 거예요. 골반 잡아주셔서 한 번에 성큼. 힘드시면 무릎 내렸다 가셔도 돼요. 한 호흡 내쉽니다. 뒷다리가 너무 멀면 앞쪽으로 한 뼘 끌고 오기. 그리고 상체에 올라오면서 왼손만 하늘 위로 천천히 끌어올리는 하이 런지로 갑니다. 그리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열어갈 거예요. 오른발 힘 단단하게 실어주세요. 그리고 왼발 뒤꿈치에도 힘을 단단하게 실어줍니다. 숨 3번 쉬고 갈게요. 셋, 둘, 하나. 왼손만 바닥 내려오셔요. 그리고 가능하시면 손가락만 바닥을 콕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오른 무릎을 천천히 펴볼 거예요. 오른손은 계속 골반을 잡고 계세요. 오른 무릎 다 펴지시는 게 힘드시면 무릎 살짝 구부려 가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오른손을 위쪽으로 뻗어낸 트위스트 갑니다. 왼쪽 가슴을 계속해서 안으로 넣으면서 조금 윗등에서 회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배꼽을 쏙 집어넣고 조금 더 등의 힘으로 뻗어낼 거예요. 숨 3번 쉬고 갑니다. 셋, 둘, 하나. 오른손 천천히 내려오면서 왼발 뒤꿈치를 틀어서 내립니다. 삼각 자세 가실 거예요. 오른손 발목이나 바닥 괜찮아요? 종아리 위쪽도 괜찮아요. 오른쪽 엉덩이를 밀어내면서 왼손은 가슴 스쳐 지나가요. 그리고 왼손 끝을 위로 뻗어내면서 삼각 자세 트리코나산합니다. 왼발 바닥을 바닥을 향해 조금 꾹 눌러주셔야지만 오른쪽 엉덩이가 뒤로 밀리지 않아요. 숨 세 번 쉬고 갈 거고요. 셋, 둘, 하나에 왼손을 그 옆쪽으로 길게 뻗어볼까요? 여기서도 벌써 힘드신 분 계세요? 쉬었다 가셔도 좋아요. 두 엉덩이 단단하게 힘씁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천천히 떼주셔서 귀 옆쪽으로. 배에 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셋, 둘, 하나에 오른손 다시 내리고 무릎 접어주셔서 플랭크 널판지 자세로 다시 들어가기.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려갑니다. 차투랑가예요. 그리고 올라옵니다. 코브라 자세 부장가사나예요. 엉덩이를 뒤로 보내 발끝을 밀어낸 견성 자세입니다. 세 호흡 크게 쉬고 갈게요. 셋, 둘, 하나. 한 발 한 발 또는 총총총 걸어 나오기. 두 발 가지런히 모읍니다. 상체 반만 세워 올라오셔서 마시고 상체 숙여줍니다. 내쉬는 숨이에요. 양손 뻗어서 올라올게요. 발바닥부터 눌러주셔서요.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내쉬는 숨이에요. 마시는 숨 손끝 위로, 내쉬는 숨 양손 옆으로. 다시 한번 한 호흡 내쉬고 반대쪽도 다시 한번 돌아서 갈게요. 우리 매트 앞쪽에서 한 발자국 뒤에서 시작하셨죠? 엉덩이 단단하게 모아주시고 어깨 끌어내립니다. 양손 정면이에요. 포기하지 마시고 화이팅! 숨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양손 끝 머리 위. 두 손 가슴 앞 스쳐 지나가면서 상체 천천히 내려가요. 이마, 무릎, 정강이 가까이.
상체 반만 세워서 가슴 한번 열어봅니다. 마시는 숨이에요. 양손 바닥 넓게 짚고 두 발 뒤로 멀리 보내요. 널판지 자세. 우리 여기에서 시작하셨죠? 널판지 자세. 엉덩이에 힘이 풀리지 않게 단단하게 조이셔야 합니다. 힘드시면 오른 무릎 내리고 간 상태에서 왼손을 뻗어가기. 자, 가능하신 분이 있다면 얼른 두 발 뒤꿈치를 오른쪽으로 틀어요. 그리고 엉덩이 힘 빵 쥐어주세요. 왼손 골반부터 잡아요. 힘드시면 손 안 뻗으셔도 되세요. 가능하시면 손 위로 뻗어요. 배꼽 쏙 집어넣어요. 그 상태에서 숨 5, 4, 3, 2, 1. 힘들어요. 오른 무릎 내리고 먼저 왼다리 가지고 오셔도 돼요. 가능하시면 골반을 잡고 왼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보내주셔서 크게 성큼 내려놓기. 그리고 한 호흡 내쉬고 뒷발이 너무 멀다면 한 뼘 정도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발의 간격 조정하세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손은 내 귀 옆쪽으로 길게 뻗어서 갈 거예요. 왼손은 계속 골반을 잡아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오른쪽 엉덩이 힘 튼튼한지 챙겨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열어서 갈 겁니다. 가슴 꼭 열지 않으셔도 돼요. 정면 바라본 상태에서도 나는 충분해요. 셋, 둘, 마지막 하나. 우리 오른손만 내릴게요. 손가락만 바닥을 터치해 주시고 왼무릎을 펴내는 게 힘드시면 살짝 구부려서 가셔도 좋습니다. 혹시 가능하시면 왼무릎을 펴볼 거예요. 그리고 왼손으로 골반을 살짝 뒤로 밀어내면서 등을 펴주세요. 혹시 더 가능하시면 우리 위쪽 왼손 끝을 들어주셔서 윗등에서 회전이 일어날 수 있게 오른쪽 가슴을 계속해서 안으로 넣으실 거예요. 두 발에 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숨 3번 쉬고 갈 겁니다. 셋, 엄지발가락 눌러요. 둘, 마지막 하나. 천천히 왼손 내려주시면서 한 호흡 내쉬고 왼무릎 접어요. 양손 바닥 짚어요. 두 다리 뒤로 멀리 갑니다. 널판지 자세예요. 아이고, 우리 한 동작 빼먹고 갔네요. 다시 왼다리 앞쪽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오른발 뒤꿈치를 내렸죠. 삼각 자세 가셔야죠. 죄송합니다. 왼손이 우리 발등 안쪽 발목 무릎 다 괜찮아요. 왼무릎을 천천히 펴볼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은 골반을 잡아요. 왼쪽 엉덩이가 앞으로 나올 수 있게 계속해서 밀어주기. 그리고 오른손은 위쪽을 향해서 뻗어줄 겁니다. 두 발의 무게중심이 동일할 수 있게. 그리고 손이 없다고 생각하실 만큼 조금 등의 힘으로 단단하게. 뿌리는 발바닥. 셋, 둘, 하나의 오른손 귀 옆쪽으로 가져가셔요. 그리고 어깨 따라가지 않게 끌어내리세요. 엉덩이 힘 단단하게 쥐어줍니다. 왼손 귀 옆으로. 동일하게 숨 셋, 둘, 하나에 손 내리고 오른손 내리고 무릎 뒤로 보내주셔서 플랭크 널판지 자세. 한 호흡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려갑니다. 힘드시면 무릎 발등 허벅지 앞면 타고 내려가기. 발등 힘껏 바닥 향해 눌러주시면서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올게요. 배꼽을 위로 들면서 마시고 어깨를 뒤로 끌어내리면서 내쉬어요. 엉덩이 단단하게 힘을 주면서 마시고 날개뼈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면서 내쉬어요. 엉덩이 뒤로 갈게요. 발끝 세워주시고 견상자세에서 세 번 숨 쉬고 갑니다. 셋, 둘, 마지막 하나. 큰 걸음으로 나올게요. 혹은 한 발 한 발 총총총 걸어 나오셔도 돼요. 상체 반만 세워서 가슴 한번 열어주셨다가 완전하게 숙여봅니다. 툭 털썩. 마지막 여정까지 화이팅! 발바닥부터 눌러주시면서 올라올게요. 머리 위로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마시면서 손끝 위, 내쉬면서 양손 옆으로. 자, 어떠셨어요? 힘드셨어요? 자, 오늘 함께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파워 요가로 만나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